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 하나 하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나 오늘이나. 어저께나 오늘이나 어느 때든지 영원토록 변함없는 거룩한 말씀 믿고 순종하는 이의 생명 되시며 한량없이 아름다운 기쁜 말일세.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너들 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풍랑이는 바다 위로 걸어오시고 갈릴리의 험한 풍파 잔잔케 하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 위하여 눈물 짓고 기도하신 고난의 주님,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아멘. 오늘도 귀한 찬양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 네 영혼이 잘됨 같이 요한 삼서 이 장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 삼서 이 장, 삼서 이 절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요한이 기뻐하는 이유는 가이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말을 들었기 때문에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진리 안에서 행하는 성도를 기뻐하시는 거죠. 따라서 우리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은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여 바른 길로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은 하나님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말을 듣는 것이 무엇보다 기쁜 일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이렇게 말한 것은 교회 안에 기쁨이 되지 못한 사람도 있고 하나님 일에 방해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교회 다니는 것을 천국 보증수표를 받는 것인 양 착각하는 사람도 있고, 예수 믿기만 하면 저절로 물질의 복이 받게 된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본받으려 하지 않으려면, 않으면서 무조건 높은 지위를 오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교회 안의 모습들을 바른 길을 가지 아니하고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경우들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에 나오는 복은, 복 있는 사람에게 복은 에세르라는 어원이 아사르에서 나왔다는 데 이것이 똑바로 가라 이런 뜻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살펴보면 바른 길로 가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고 좋은 믿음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뜻에서 벗어나 야비하고 편법을 쓰면서 복받기를 기대하는 것은 진리 안에 행하는 방법이 아니라는 뜻이죠.
우리 성도들은 가정 안에서 밖에서나 거룩한 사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나가 살 때 복의 근원이 되라, 이런 뜻이죠. 열, 처음 믿을 때보다 더욱 성숙해지고 많은 사람이 인정하는 인격 열매가 맺어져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진리 안에서 행하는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진리 안에 성도를 반드시 보상해 줄 것을 히브리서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해가 접어들어서 이천이십 년을 맞이할 때 진리 안에서, 말씀 안에서 반드시 묵상하며 진리를 찾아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큰 축복으로 안겨줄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 주님이 너무 좋아서 우리는 예배 자리로 나왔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영혼이 건강, 건강하고 사람이 예배를 사모해야 된다는 뜻이죠. 기도하기를 좋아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펴놓고 하나님의 음성을 조용하게 묵상하며 듣는 것이 기뻐하는 것이다. 하나님 기쁨이 되는 귀한 성도들은 하나님의 즐거워하는 그 삶 속에 살아갈 때 은혜와 축복이 넘쳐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